안녕하세요. 오로지 노인생각입니다. 오늘은 일 비트, 이 비트, 사 비트, 팔 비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 동영상을 켰습니다. 아니, 선생님이 오늘은 뭘 이렇게 많이 가르치려 그래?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laughs> 사실은 아니에요. 많이 가르치려고 하는 것보다 오늘 요거만 알면 앞으로 반주가 너무너무 쉬울 거라 이제 이쯤이면 이런 거 설명드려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오늘 큰맘 먹고 <laughs> 제가 선물 보따리를 조금 풀어봅니다. 일단 우리 비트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 비트라는 친구가 도대체 뭐냐? 비트는 말 그대로 박자예요. 우리 박자가 삶에 되게 익숙하지 않으세요? <laughs> 송대관 선생님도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내 박자 속에, 네, 못하는 노래를 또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laughs> 불러드렸습니다. 어쨌든 그런 박자, 예, 노래할 때도 박자가 있고요. 저희 심장 뛰는 것도, 예, 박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어, 그런 되게 많은 박자들, 삶에 있어서 그런 패턴들, 박자들이 어, 있지만 우리는 이런 반주에 있어서는 되게 일정한 간격으로 반복해서 왼손을 연주해 주는 거를 거기서도 박자, 그거를 영어로 비트라고 해요. 오늘 아까 설명드렸던 일 비트, 이 비트, 사 비트, 팔 비트라고 얘기한 거는 그 마디 안에, 예, 그 마디 안에 일 비트라고 한 거는 하나, 이 비트라고 한 거는 두 개, 사 비트라고 한 거는 그 마디 안에 하나, 둘, 셋, 넷. 팔 비트라고 하는 거는 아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럼 조금 더 쉽게 제가 그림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그림을 요렇게 그려봤습니다. 일단 저희, 어, 왼손 코드 반주 처음 했을 때 코드가 나오면 하나만 눌렀잖아요. 그 마디에 뭐 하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멜로디가 나왔어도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뭐 이런 식으로 한 번씩만 쳤어요. 그거를 일 비트 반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게 일 비트. 네, 그리고 그렇게 갔던 거를 한 마디 안에 네, 두 박자를 기준으로 두 개가 갔다면 이 비트 반주가 되는 거예요. 지금 참고적으로 꼭 아셔야 되는 건 얘는 사분의 사 박자 기준이었습니다. 네, 이 비트 반주인데 이 비트 반주는 말 그대로 두 개가 나와야 돼요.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아까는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 이거랑 학교 종이 땡땡땡 이거랑 다른 거예요. 어, 느낌이 많이 달라요. 어제 제가 담양에서 우리 선생님들을 좀 만나고 왔는데 화음이 들어가니까 소리가 좀 풍부해서 너무 좋더라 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거를 느꼈다는 것만 해도 저는 진짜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하나 눌렀을 때랑 요렇게 내가 한 번에 두 번 눌렀을 때는 달라요. 이렇게도 다른데 짠 조금 넘어가면 요렇게 사 비트는 어, 한 박자에 한 번씩, 네, 사 비트가 사 분음표를 기준으로 네 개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뭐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죠. 네, 이거라. 이따가 제가 피아노로 아주 현실적이게 진짜 뭐가 그렇게 다른가를 <laughs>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저의 언어로 한번 느껴보세요. 이거랑 다를 것 같지 않아요? 네, 엄청 다릅니다. 느낌이. 자칫 이 비트가 많아진다는 건, 숫자가 많다는 거는 어, 뭐 이제 저희가 숫자가 많아질수록 되게 빠른 패턴인데 이 빠른 패턴일수록 왼손이 어, 그쵸, 빠르죠. <laughs> 빠르죠. 근데 그 빠름이 잘 응용해야 멋있는데 응용을 잘 못하면 지저분해요. 그래서 지금 어, 일 비트, 이 비트, 사 비트, 오늘은 팔 비트까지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예, 오늘 준비를 했는데 곡마다 어, 골고루 써야 된다. 오늘 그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어, 내가 할 수 있는 한도로 연습해 보시는 게 가장 좋고, 그리고 일 비트로도 해보고 이 비트로도 해보고 사 비트로도 해보고 팔 비트로도 해보고, 그래서 그 곡마다 이 왼손 코드라는 애는 정답이 없다고 맨날 수업마다 제가 그렇게 강조드리잖아요. 예. 그래서 계속 사 비트만 하라는 법도 없고요. 계속 팔 비트만 하라는 법도 없어요. 그거를 적절하게 선생님들이 응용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런 사 비트, 팔 비트 뭐 요런 것만 배웠지만 앞으로 이것만 배울 게 아니잖아요. 더 많이 배울 거거든요. 그럼 그 모든 것들을 잘 섞으면 돼요. 우리 요리할 때 어, 소금, 설탕만 쓰고 넣지 않잖아요. 뭐 간장도 넣고 다시다도 넣고 뭐 요즘에는 뭐 이제 국물 낼 때도 뭐 되게 여러 가지 과일도 넣고 채소로도 국물 내고 막 이러신 것처럼 내가 얼마나 맛깔스럽게 연주를 하느냐는 내가 이런 반주를 얼만큼 많이 알아서 골고루 적당하게 배치를 하느냐가 진짜 반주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누군가가 가르쳐줘서 그대로 하는 것보다 내 스스로 만들 줄 아는 사람. 저는 우리 선생님들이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왼손에 쥐가 나도록 되게 바쁠 <laughs> 팔 비트까지 수업을 진행해 볼 거예요. 그러면 이것들이 피아노로 가면 도대체 어떻게 바뀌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네, 오늘은 피아노 칠 때 응용할 곡을 응용곡 C 어, 오십사 쪽에 나와 있는 환희의 송가를 좀 골랐습니다. 원래는 You Are My Sunshine을 하고 싶었는데 걔가 못 갖춘 마디인데다가 예, 나라라 이렇게 syncopation도 있고 막 이래서 비트를 설명할 때 좀 너무 어려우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환희의 송가를 일단 오늘은 꺼냈고요. 여기에서는 기존에 많이 했던 C, F, G 코드를 저희가 많이 썼는데 여기서는 G 코드랑 D 코드만 있어요. 그래서 G 코드랑 D, G 코드는 뭐 아시니까, 예, 그리고 D 코드, D 코드는 레, 파샵, 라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G 코드는 배웠고, 예, D 코드만 저희가 조금 익혀서 두 가지 방법을 일 비트, 이 비트, 사 비트, 팔 비트로 예, 진행하는 거를 저희가 할 거고요. 그리고 네, 요 책에서도 잠깐 요거는 좀 고칠게요 라고 하는 부분이 <laughs> 아, 맨날 이런 거 얘기할 때마다 민망해 죽겠어요, 진짜. <laughs> 네, 제가 처음 펴낸 책이라 네, 실수 덩어리와 욕심을 가득 담아 일어난 불상사라는 거에 항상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해서 요번에 반주책하고요. 예, 교재 이 권을 지금 한참 준비 중인데 욕심을 조금 덜고 우리 선생님들이 조금 천천히 예, 좀 한숨 고르면서, 저는 선생님들이 빠르면 육 개월, 늦으면 일 년 안에 나 혼자 연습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의 목적이거든요. 네, 근데 그러려면 괜히 너무 서두르지 말자. 예, 왜냐면 어려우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laughs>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책에, 어, 구, 십, 십일, 십일 마디에, 그쵸, D샵 디미니시 코드가 있는데, 저번엔 F샵 디미니시 코드였던 것 같은데, 맨날 이런 거 넣어갖고 이렇게 제가 제 우물을 팠을까요? 네, 네. D샵 디미니시 코드를 저희는 오늘 없애고, 네, 그냥 D 코드로 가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네, 책 혹시 구매하셔서 계시면 거기 연필로 체크해서 D라고 바꿔주세요. 저 사죄하는 의미로 <laughs> 네, 교재 이 권을 사시는 분들한테는 볼펜을 선물해서 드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일 권에 워낙 이거 체크하실 게 많아서 마음을 담아. 네, 어쨌든 요 D샵 예, 디미니시 코드였던 자리에 D라고 써서 바꿔주시면 저희는 G하고 D 코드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E 마이너도 하나가 나오네. 아, 그랬네요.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나뭇잎을 보아도, 근데 E 마이너는 E 마이너를 꼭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아, 그쵸? 너무 쉬, 쉬우면 재미없으니까 얘는 네, 요거는 그냥 제가 잠깐 여기 책에는 체크해, 아, 여기 지금 저희가 보는 책에는 체크해 드릴게요. 예. 아, 이런 복병들. 근데 이거는 핑계, 핑계라면 핑계지만 이런 코드가 간혹 있어야 너무 밍밍하지 않아요. 예. 저는 선생님들이 연주를 해도 어머 새롭네, 어머 나 잘하네 라고 느껴질 수 있는 코드를 좀 넣고 싶었던 욕심이었다. 아휴, 네, 손 들고 서 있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 나와 있는 네, 요 D sharp diminished 코드랑 E 마이너 코드는 미솔 시로 해서 하는 것. 예, 그래서 요것들을 일 비트, 이 비트, 사 비트, 팔 비트의 느낌으로 저희 한번 연습해 볼게요. 네, 피아노로 왔습니다. 네, 일 비트, 이 비트, 사 비트, 팔 비트 요렇게 느낌을 좀 보기로 했고, 그 다음에 지금 교재에 환희의 손가락을 기준으로 오늘 한번 그것들을 응용해 보겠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악보를 보면 제가 친절하게 <laughs> 일 비트에다가 연주를 할 거를 이렇게 형광펜으로 좀 체크를 해놨거든요. 지금 보시면 그 부분은 아, 일단 이제 저희 자리를 정해야죠. 저 피아노 자리의 가운데 도 자리가 지금 저는 여기입니다. 네, 소리가 이렇게 <laughs> 네, 여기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시, 시, 도레 하는 거기 시는 그 도를 기준으로 올라와 있는 시니까 네, 여기서 할 거예요. 멜로디를. 네, 저는 멜로디를 이제 여기서 하는데 왼손을 이제 정해야 되잖아요. 네, 왼손을 정해야 되는데 왼손을 G 코드랑 D 코드가 거의 중심으로 나오는데 G와 D는 레파라니까 레파라 요렇게 집으셔도 되고 G 코드랑 D 코드, 그럼 손이 요렇게 조금 밀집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 중에 아, 나는 손이 요렇게 좀 붙어 있으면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굳이 여기 솔시레가 아니라 조금 더 내려가서 솔시레 이런 식으로 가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D 코드는 레, 파라 요렇게 좀 가시는 게 좀 더 빠르겠죠. G 코드, D 코드, 네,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아까처럼 G 코드, D 코드 이렇게 잡으셔도 상관이 없다. 어, 제가 얘기 드렸어요. 솔시레를 벗어나지 않은 예, 한도 내에 어디 솔시레든 예, 어디 솔시레든 상관은 없다. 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예, 솔시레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가셔도 되고. 네, 그거는 우리 선생님들 자율로 정하겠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일 비트와 이 비트와 사 비트, 팔 비트를 지금 공부하는 중이니까 자리 위치를 배우는 게 아니에요, 오늘은.
어, 그러면 <laughs> 제가 정해야겠네요. 저는 이렇게 갈게요. 아, 네네. 그냥 적당하게 너무 올라가지도 않고 너무 내려가지도 않고 그냥 적당한 솔시레 여기 자리와 G 코드, D 코드. 이따가 세 번째 줄에 E 마이너는 미, 솔, 시, 그러면 여기서 잡으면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G, D, E 이런 식으로 잡을게요. G 코드, D 코드, 달랑 하나 나오는 E 마이너 코드는 요렇게. 그러면 처음 이제 일 비트 가볼게요. 일 비트. 일 비트는 한 마디 안에 하나 같잖아요. 네, 마지막에 나와 있는 없어라 할 때는 어, 하나지만 코드가 그 한마디 안에 두 개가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네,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이게 지금 우리가 했던 그 두 줄이 지금은 일 비트지만 이 비트이면 두 번을 가야죠. 그쵸? 한마디 안에 두 개. 기존에는 이렇게 하나로 하나만 갔지만 지금은 이렇게 두 번이 가주는 거예요. 제가 위에다가 체크해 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한마디 안에 하나 있었던 게 이제 두 개가 가 있죠. 네, 그럼 그대로 네, 요런 식으로요. 어, 그러면 지금 뒤에는 제가 일부러 가지 않고 있어요. 시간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건 제 생각인가요? <laughs> 어쨌든 지금 그 일 비트, 이 비트까지는 한 마디 안에 두 개만 들어가 있으니, 있으면 되니까 어, 조금 위에 아래를 조금 더 볼까요? 예, 그럼 이 비트로 제가 세 번째 줄 가볼게요. 봄비 맞아 하는 부분은 거기는 한 마디 안에 코드가 두 개씩 알아서 있어요. 네. 그리고 일 비트일 때는 악보가 두 개씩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두 개씩 해야 됐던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 비트로 가면 네, 이 비트까지는 이제 이렇게 갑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충분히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믿어봐요. <laughs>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 선생님들. 그러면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사 비트 반주로 보면 한 마디 안에 네 개가 들어가 있는 거였어요. 아까는 일 비트, 이 비트, 그러면 사, 사 비트는 하나에 하나씩, 하나에 하나에 하나씩 퉁퉁퉁퉁 맞아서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 비트는 저번 시간에도 수업을 했었고 우리 선생님들이 충분히 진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또 믿지만 <laughs> 그래도 혹시나, 어, 앞에 거를 안 보셨거나 예, 지금 거를 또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니까 사 비트 반주로 한번 연주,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선생님들 지금 좀 전에 한 거 봤을 때 어? 선생님 반칙! <laughs> 이상해! <laughs> 라고 느낀 부분이 있었어요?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도 인, 아니, 지금 사 비트로 하면 네 개가 있었어야 돼요. 도와 도 해서 얘가 두 번을 갔었어야 되는데 저는 한 번만 했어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마지막 엔딩에 있어서는 하나를 살짝 생략해주는 부분의 엔딩법도 있거든요. 네, 내려가는 종지도 있고 올라가는 종지도 있고 그냥 마무리하는 종지도 있는데 그 엔딩법은 또 나중에 또 알려드릴 거지만 엄청 많아요. 근데 가장 간단한 건 하나는 상상에 맡기는 생략. <laughs> 그래서 지금, 지금 보아도 하는 그 부분도 보아도 하고서 그냥 음 하고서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으로의 종지를 주었습니다. 그래도 괜찮다라는 부분이에요. 어, 지금 요 곡을 하실 때 어, 이제 저희 앞으로 지금 팔 비트 하나 더 남았잖아요. 팔 비트. 이렇게 하면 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조금 더 낫겠네요. <laughs> 사, 네, 팔 비트. 팔 비트 반주는 왼손이 좀 더 빠르죠. 엄청 빠르죠. 근데 요거를 연습하기 전에 왼손을 음, 이것도 우리 선생님들 간혹 연습을 할 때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코드를 아, G 코드네, 아, D 코드네, 아, E 코드네, 어, 이렇게 가는 것보다 내가 건반을 보지 않고 <laughs> 건반을 보지 않고 머릿속으로, 눈으로 건반을 보는 게 아니에요. 머릿속으로 건반을 그려서 아, 솔시레는, 근데 손이 이렇게 이동하면은 할 수가 없죠. 손이 고정되어 있잖아요. 네, 그, 그 자리에서, 솔이라는 자리에서 네, 한 칸씩 옆에, 뭐 조금 더 아래, 뭐 흐름을 이렇게 가는 것들이 안 보고도 생각보다 할 수 있어요. 저희가 눈으로 너무 의존하지 말고 귀로, 머리로 좀 의존해서 반주 왼손을 조금 더 익히시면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 네, 그 부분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제가 지금 언어로 <laughs> 말로 이렇게 전달드리기에는 아, 이게 뭔 느낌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일단 눈을 감으세요. <laughs> 손을 솔시레에다가 놓고 눈을 감으세요. 네. 그 다음에 눈을 감은 다음에 레파라인 자리를 손으로 더듬더듬 찾으세요. 네. 근데 그게 생각보다 됩니다. 네. 그래서 아, G, D, D, G, G, D 하면서 이것들의 흐름이 내가 손가락이 얼만큼 벌리면 요만큼 가지라고 약간 감각을 익혀두시는 거예요. 어, 저희 피아노가 네, 아니라고 말하고 싶지만 기술이에요. <laughs> 기술이죠. 예, 장인의 손길이 느껴져야 될 만큼은 아니지만 어쨌든 어, 기술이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이런 것들을 하면 진행할 수 있다. 음, 네, 우리 선생님들이 그냥 눈으로 보고서 연주가 아니라 어, 감으로도 어, 그리고 머리에서 익혀지면서도 연주를 할 수 있으니까 꼭 그거는 도전해 보십사. 근데 그거를 지금 왜 얘기 드리냐면 그래야 왼손 패턴이 좀 빨라져요. 네, 왼손 패턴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했던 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야 돼요. 손에 쥐나실 것 같아요. 어제 담양에 갔는데 어느 선생님이 이거 코드를 배우시면서 손 아파서 막 이렇게 <laughs> 흔드시더라고요. 아프시죠? 얼마나 힘이 가겠어요.
그래서 지금 팔 비트를 할 때는 왼손이 되게 한 마디 안에 여덟 번을, 지금 이 마디가 사, 사십육, 한 열여섯 마디 정도 되는데 그거를 엄청 막 이렇게 쳐야 되잖아요. 손목에다가 힘을 빡 하고 주면 너무 아파요. 얘만 아픈 게 아니라 여기 팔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막 이렇게 되니까 저희 노크하는 손목이라고 생각하시고 터치를 해주셔야 무리가 조금 덜 돼요. 네, 근데 아마 지금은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려도 아이, 그럼 힘이 안 가는데 하실 거예요. 근데 결론은 자꾸 힘을 빼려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힘이 빠진다. 예, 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G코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부분을 막 너무 이렇게, 예, <laughs> 피아노 때리듯이 세게 하시지 마시고 왼손만 좀 연습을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들어보면 저는 지금 두 개에 하나씩 힘을 줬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네 개에 하나씩 힘을 주셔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그래서 그냥 생각 없이 치시는 것보다 둘에 하나, 네 개에 하나씩 약간 힘을 주면서 하시면 덜 헷갈리시고 힘 분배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악보 좀 켜고요. 나와 있는 환희의 손가락을 되게 천천히. 그러면 아까는 하나에 하나씩 갔던 거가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두 개씩 왔어요. 느끼셨어요? 느끼셔야 되는데. <laughs> 네, 두 개씩. 시, 시, 도, 레. 지금 제가 계이름 하나에 얘가 두 개가 갔어요. 네. 어, 일 비트, 이 비트, 사 비트, 지금 팔 비트. 네. 다르죠? 이거를 일 비트랑 팔 비트 가볼게요. 이거 일 비트였어요. 팔 비트. 엄청 다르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팔 비트로 연습을 할 때 제가 또 이렇게 빨리 했다고 <laughs> 선생님들 빨리 하시면 안 됩니다. 모든 연습은 천천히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천천히 네. 어, 요거 설명드리면 되게 좋았을 부분인데요. 솜씨를 하는 부분에서 솜에서는 세 개가 들어가야 돼요. 솜, 음, 씨, 를, 둘, 셋, 넷. 네, 박자를 쪼개면 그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시면 돼요. 네네네. 그 다음도 이어가 볼게요. 오 마디.